우리 가정과 교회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신록의 계절 5월 가정의 달을 맞이하여 5월 첫째 주일을 어린이 주일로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어린아이들을 용납하고 내게 오는 것을 금하지 말라. 천국이 이런 자의 것이니라고 하신 주님, 어린이 주일 예배로 드리는 이 시간 은혜 충만케 하시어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하여 힘들고 지친 우리 몸과 마음이 회복되는 귀하고 복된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치료의 하나님, 전 세계가 코로나19의 여파로 사회 경제가 어려워지고 우리 살림살이도 많이 어려워졌습니다. 나라 안팎이 위태롭고 어려운 상황들을 통하여 우리가 연단을 받아서 우리 연약한 믿음이 강해지게 하시고 이 나라가 주님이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복된 주님의 제사장 나라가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사랑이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가정의 달 5월을 맞이하여 이 땅에 무너져가는 가정들을 붙잡아 주시고 사랑으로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된 것임을 고백하오니 가정마다 말씀이 굳게 세워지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과 용서와 은혜가 넘쳐나는 작은 천국이 되게 하시옵소서. 이 시간 말씀을 듣고 단위에 서시는 목사님을 위해 기도하오니 생명의 말씀이 늘 심령에 가득하게 하시어 성결의 복음을 온 세상에 선포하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영육간에 강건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교회 이곳 저곳에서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교회를 교회되게 하고 예배를 예배되도록 하게 하여 겸손하게 섬기는 손길들을 기억하사 충만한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구주 예수 이름으로 기도드렵나이다. 아멘.